이거 원래 여기 꽉꽉 채워놨었는데 가끔씩 에비게일이 여기 놀러오거든요. 이렇게 오면서 다 치워놨더라고요. 자기 길 막는다고. 그래서 뜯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비어있는 거예요. 어, 뭐야! 애기들도 왔어. 헐. 어, 헐, 뭐야? 헐. 와, 일부러 아빠 근처에 있는 건가? 귀여워. 귀여워. 근데 얘네 아빠 엘리엇 아니에요. 세바스찬이에요. 진짜 약간 이해가 안 가는 게 다섯 살이라면서요. 다섯 살에다가 표류당해서 이 섬에 왔고 세속과 동떨어져 있는 애가 왜 다이아를 좋아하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어, 아, 슬프대요. 미안. 어, 미안. 면전에 대고 깠네. 미안. 엘리엇 결혼 생활 어때요? 아, 엘리엇 좋은 거 하나 있었어요. 얘가 뭐 일주일 동안 도시에 출장을 갔나 그런 거였는데 가기 전에 맨날 맨날 편지해주겠다고 그러고 갔는데 진짜 맨날 맨날 편지가 와 있었거든요. 그거는 게임인데 좀 감동이었어. 이 거슬리는 하나. 이 거슬리는 하나. 아, 궁금한 거 있어요. 합이랑 결혼하면은 밖에서 쓰러질 때 원래 돈 청구되잖아요. 그거 안 받나요? 합이랑 결혼하면? 아, 이거 누가 댓글로 알려주셨는데 저는 클릭만 했거든요. 근데 클릭 안 하고 마우스 꾹 누르고 있어도 된대요. 아, 그리고 저 세팅법도 약간 다른 거 하나 있어요. 설정 들어가면은 이거, 이거 누르는 게 원래는 엑스씨 이렇게 돼 있을 텐데 저는 우클릭을 스페이스바, 좌클릭을 컨트롤 해놨거든요. 이렇게 하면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달려도 어느 정도 들어가요. 근데 이거 하면서 마우스까지 하면 거의 다 채워져요. 그래서 이거 확대하는 키도 설정 들어가시면 여기 있거든요. 이거 누르면은 빠지고, 이 누르면은 이 켜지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라라라라라. 이거 채울 때 되면 약간, 어, 좀 모르는 척 하고 싶어져. 힐링캠 맞아요. 여러분, 세상에 제일 가는 힐링은 돈이에요. 저는 돈 벌면서 힐링합니다.
<laughs> 숨바꼭질하니 얘? 아, 어떡해. 이혼각 잡고 있었는데 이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돼. 아, 아, 왜 이래. 아, 왜 이래. 아. 아!
A few moments later.
좋은 아침. 원래 오만 거였지 않나? 그랬나? 잘가. 지난 일 년간 행복했고 일주일 동안 써준 편지 참 고마웠고 음, 고마웠다. 똥차요? 누가요? 제가요? 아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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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 높, 높. 말 걸어도 되니? <gasps> 어떡해, 아직 모르나봐. 어떡해, 모르나봐. 어떡해. 내가 미안해. 어떡해. 아, 내가 미안해. 내가 쓰레기야. 아, 이게 동굴인가? 이게 뭐야? 음... 틀렸나요? 다시 합시다. 안 해. 안 받아. 저기 뭐가 중요해. 그래도 내가 땅 캐서 먹으면 되지. 안 중요해. 어? 엘. 전남편. 아, 어떡해. 얘는 얘가 애가 작가라 그런가 말을 너무 슬프게 해. 그렇게까지 말을 하냐. 미안하다. 아이, 미안하다. 선물요? 또 안 받겠지 뭐. 이런 거 주지 마 이러겠지 뭐. 가질래? 헉, 화냈어. 이 미간 찌푸린 것 봐. 잘생긴 것 봐. 약간 인상 착. 아, 여러분 사막 보여드릴까요? 댓글에 한번 봤었어가지고 이 넓은 와인 공장을 만들 수 있었던 이유. 참나무 수지 공장입니다. 슬슬 또 와인 공장 한 번 더 만들어야 되거든요. 거두고 가죠. 사막이 이렇게 나무 심어두기 참 좋은 장소예요.
약간 이렇게 열 딱 맞춰서 심어져 있는 거 보면 희열 느껴지지 않아요? 저는 희열 느껴지던데. 모든 이가 하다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와인 공장 얼마나 커요? 어... 어... 그냥 적당히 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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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못 봤어. 난 못 본 거야. 아, 오늘 저거 끝내고 갑시다. 기억력 테스트. 제가 원래 변명하면 진짜가 되는 건데 이 정도로 기억력이 안 좋은 사람은 아닌데 그게 진짜 있어요. 방송 키고 있잖아요. 집중력이 분산이 돼요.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 저 채팅 안 봐요. 이제 집중할 거임. 이거 해야 되는데 어차피 하루 만에 캐고 담그는 거 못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캐고 내일 담그고 합시다. 호미? 호미로도 캘 수 있어요? 아, 호미로 하면 드르륵 캐지나? 오, 꿀팁. 엄청난 꿀팁 감사합니다.
Tomorrow.
중간에 하나가 없어요? 이런. 어디요? 먼 곳이 아니길. 음, 어디 있을까? 이거, 아, 저 정도면 뭐. 저 정도면, 어, 금방 가. 와인이면 모른 척 할 텐데, 숙성통은 모르는 척이 안 돼요. 나이스. 전 하나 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 여기는 애들이랑 다 결혼하고 이혼하고 해서 이혼하면은 결혼식 할 때 안 오거든요. 이혼한 애들은. 마지막 애랑 결혼했을 때 텅텅 빈 객석 보기.